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장민호를 진심으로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 오늘은 정말 벅차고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금잔디와 장민호, 드디어 두 사람이 부부가 되어 새로운 인생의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사랑과 감동이 가득한 그 특별한 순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드디어 기다림의 끝에서 금잔디와 장민호가 공식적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 감동적인 순간은 단지 두 사람의 사랑이 결실을 맺은 것만이 아니라 수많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축복으로 다가왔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화려하고 치열한 연예계 속에서도 진정성과 신뢰, 그리고 인내로 빛을 발해왔습니다. 처음부터 이들의 관계는 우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동료이자 친구로서 서로를 지켜봐온 두 사람은 함께 무대를 만들고 음악에 대해 고민하면서 서로의 깊은 내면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 우정은 사랑으로 피어났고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대중의 관심과 빡빡한 스케줄 속에서도 그들은 조용히 사랑을 키워왔고 서로의 어깨에 기대며 모든 어려움을 함께 이겨냈습니다. 이처럼 깊고 조심스럽게 쌓아온 사랑은 결국 하나의 약속으로 이어졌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다웠습니다. 그림 같은 자연 속의 고급 리조트에서 열린 이 결혼식은 소중한 가족과 친한 친구들만 초대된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클래식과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세련된 콘셉트, 은은한 생화 장식과 부드러운 조명이 어우러진 공간은 두 사람의 성격처럼 정갈하고 따뜻한 느낌을 자아냈습니다. 장민호는 품격 있는 슈트를 입고 금잔디는 순백의 우아한 웨딩드레스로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천상의 커플로 등장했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며 맹세의 말을 전하는 순간 하객들 역시 눈시울을 붉히며 두 사람의 사랑에 진심으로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연예계의 수많은 유명 인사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가수, 배우, 감독, 방송 관계자들까지 평소 두 사람과 인연이 깊은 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축복의 인사를 건넸습니다. 특히 동료 연예인들이 보낸 진심 어린 축하 메시지와 현장에서 펼쳐진 작은 축하 공연들은 결혼식의 분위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행사 이후 아름다운 결혼식 현장은 순식간에 SNS를 통해 퍼졌고 전 세계의 팬들은 감동과 환호로 화답하며 두 사람의 앞날을 함께 응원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